편리한 입지와 풍부한 미래가치로 주목을 받고 있는 지게골역 동원로얄듀크가 주택 홍보관을 범일동으로 이전하고 사업 진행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범일동에 새로 문을 연 지게골역 동원로얄듀크에 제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부산 동구 자성대 온천호텔 이 층에 새롭게 문을 연 지게골역 동원로얄듀크 주택홍보관. 평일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관람객으로 붐빕니다. 편리한 입지 조건과 다양한 개발 호재가 수요자들의 구미를 당긴 겁니다.
일단은 위치도 좋고, 둘째, 가격도 착하고, 삼, 인테리어도 예쁘고, 내부공간도 생각보다 굉장히 넓네요.
지난달 오일 개최된 창립총회를 통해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점도 인기 요인입니다. 창립총회 이후 지게골역 동원 로얄듀크는 오는 삼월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이 예정돼 있고 유월 중 설립 인가가 예정돼 있습니다. 토지비 또한 일, 이 회 모두 지급됐고 향후에도 정상 지급될 계획이라는 게 조합 측의 설명입니다.
저희 지게골역 동원로얄듀크는 지난해 십이월 오일 조합 창립총회를 성황리에 마쳤고 금년 삼월에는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토지 동의서 및 토지 매매 계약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어 향후 사업계획 일정에 따라 차질 없이 빠른 사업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한편 지게골역 동원 로얄듀크는 각종 커뮤니티 시설과 근린 생활시설을 갖춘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여섯 개 동으로 총 삼백사십사 세대며 타입은 오십구 형, 육십오 형 두 종류의 타입으로 건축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철 이 호선 지게골역 초역세권으로 교통은 부산 어디든 이동이 편리한 문현교차로와 번영로 동서고가로를 연결하는 교통요충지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부산 명문학군인 연포초, 문현초, 대연고, 동천고, 중앙고, 예문여고를 비롯해 부경대, 경성대, 동명대가 인근에 있습니다. 지게골 동원 로얄듀크 예정지는 부산의 중심도시 서면 생활권과 해운대 센텀시티의 중심에 위치해 대형 백화점과 병원 등 풍부한 생활 편의시설의 인프라가 구축돼 있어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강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NS 뉴스 김민정입니다.